요즘 게임 방송계에 아주 흥미로운 흐름이 보입니다. 수년간 원신 콘텐츠로 성장해온 스트리머들이 하나둘씩 새로운 게임 명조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과거 자신을 키워준 원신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경우도 생기고 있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원신은 출시 이후 수많은 스트리머들을 키워낸 게임이었습니다. 단순히 게임이 아니라 인생을 바꿔준 콘텐츠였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스트리머들에게는 하나의 고민이 생겼습니다. 내가 이 게임 안에서 더 성장할 수 있을까? 원신은 완성도가 높지만 구조적으로 자유 콘텐츠의 폭이 좁습니다. 반면 명조는 새로운 메커니즘, 전투 감각, 그리고 신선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시청자들도 새로움을 원하기 시작했죠. 유튜브와 트위치에서 조회수는 곧 생존입니다. 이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 하지만 요즘 스트리머들의 흐름을 보면 그건 단순한 조회수가 아니라 어그로 조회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원신의 정보 콘텐츠는 이미 포화 상태에 도달했습니다. 새로운 캐릭터가 나와도 이미 수많은 유튜버들이 리뷰와 공략을 동시에 올립니다. 이 시장 안에서 눈에 띄는 게 점점 어려워진 거죠. 그때 등장한 게 바로 명조, 새로운 전투 감각, 그래픽, 그리고 신선한 시스템으로 당연히 초반에는 화제성이 높았습니다. 명조 관련 영상의 조회수가 일시적으로 2배 이상 뛰었고 많은 스트리머들이 이건 기회다라며 빠르게 갈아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단순히 새 게임을 즐기는 게 아니라 원신은 이제 끝났다, 명조가 진짜다 같은 자극적인 말로 원신을 내려치는 컨텐츠들이 등장했죠. 이건 게임 분석이 아니라 논란을 이용한 어그로 장사에 가까웠습니다. 더 심각한 건 원신에서 쌓은 팬층과 커뮤니티의 정서를 고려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원신의 스토리, 음악, 캐릭터에는 여전히 수많은 팬들의 감정과 추억이 담겨 있는데 그걸 무시하듯 명조는 감정이 진짜다 이런 식으로 과도한 리액션과 비교를 쏟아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새로운 게임을 즐기고 변화하는 건 나쁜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을 성장시켜준 게임을 조롱하거나 팬들의 감정을 도구로 쓰는 태도는 분명 선을 넘는 행동이죠. 결국 지금의 명조 컨텐츠 붐은 새로운 재미보다는 논란으로 끌어모은 조회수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단기적인 어그로는 길게 보면 스트리머 자신에게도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는 스트리머들의 차이하지만 모두가 그렇게 변한 건 아닙니다. 일부 스트리머들은 여전히 원신을 존중하며 명조를 즐기더라도 두 게임 모두 사랑한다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정체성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게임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팬들은 게임이 바뀌어도 떠나지 않죠. 결국 시청자는 게임보다 사람을 보고 남는다는 걸 이들은 알고 있는 겁니다. 시청자 입장에서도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몇 년 동안 원신으로 함께 울고 웃던 스트리머가 갑자기 명조로 넘어가며 원신을 망했다 라며 공격한다면 팬심은 배신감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냉정히 보면 이건 단순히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 변화 속에서 살아남으려는 창작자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게임을 갈아타더라도 자신을 성장시켜준 콘텐츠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이 있다면 시청자는 그 마음을 느낍니다. 지금 이 시대의 스트리머들에게 필요한 건 끝없이 새로움을 향해 달려가기보다 처음 마음을 잃지 않는 용기가 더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원신에서 명조로 넘어간 스트리머들, 그 변화는 자연스러운 진화일까요? 아니면 초심을 잃은 배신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